M.D Auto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럭셔리 모터홈 시장을 뒤흔들 신모델, 바로 2026 브라부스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려 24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하우스 온 휠즈, 그 진정한 가치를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동차 튜닝과 럭셔리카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명성을 쌓아온 브라부스가 이번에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움직이는 궁전을 내놓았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브라부스가 직접 손을 대 만든 모터홈이라니, 과연 기존 캠핑카나 RV와는 차원이 다른 압도적인 매력을 보여주는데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첫인상은 단연 웅장합니다. 기존의 모터홈이 단순히 크기로만 승부했다면 브라부스는 존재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브라부스 특유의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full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어두운 도로를 낮처럼 밝혀줍니다. 측면은 매끈하게 뻗은 라인과 크롬 디테일이 고급 요트나 프라이빗 제트기를 연상시키고 거대한 24인치 맞춤 휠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차체는 첨단 알루미늄 합금과 카본 파이버를 혼합해 제작되어 무게는 줄이면서도 안정감은 극대화했습니다. 길이만 해도 12m가 넘지만 브라부스가 튜닝한 서스펜션과 첨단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 덕분에 일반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좁은 캠프장 진입로에서도 믿을 수 없을 만큼 매끄럽게 움직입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히 크고 호화로운 것이 전부라면 브라부스의 이름이 빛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 모터홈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상위 상용 섀시를 기반으로 브라부스가 직접 엔진과 변속기를 손봤습니다. 6기통 디젤 터보 엔진은 기본 450마력을 발휘하며 브라부스의 튜닝이 더해져 최대 520마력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토크는 무려 1500Nm에 달해 산악도로에서도 가뿐히 치고 나갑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탑승자에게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도 놀랍습니다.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최신 스컬 기술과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을 탑재하여 장거리 주행 시 리터당 7, 8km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브라부스 모터홈의 진정한 매력은 내부에 있습니다. 외관에서 이미 럭셔리 요트 같은 느낌을 주었다면 내부는 그야말로 7성급 호텔 그 이상입니다. 자동으로 열리는 도어를 지나 안으로 들어서면 따뜻한 ambient light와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소파가 탑승객을 맞이합니다.
브라부스는 실내 디자인의 최고급 마호가니 원목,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를 적절히 조합해 단순히 고급스러운 것을 넘어 세련된 예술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65인치 올리드 스마트 TV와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으며, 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위성 인터넷에 연결되어 넷플릭스나 화상회의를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은 이탈리아에서 수입한 맞춤 가구와 미슐랭 스타 셰프들이 사용하는 수준의 인덕션, 오븐, 와인 셀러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마치 이동식 레스토랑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침실은 퀸사이즈 침대와 전동식 블라인드, 천장에는 별빛을 연상시키는 LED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욕실은 대리석 마감과 레인 샤워, 심지어 소형 사우나까지 포함되어 있어 캠핑장에서조차 호텔급 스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홈 시스템 역시 빼놓을 수 없는데요. 모든 조명, 온도, 창문, 오디오, 심지어 주방 가전까지 아이패드나 음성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탑승자는 마치 집에서처럼 편안하면서도 최첨단 기술이 주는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뛰어납니다. 360도 카메라 뷰, 자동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보조 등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보안 시스템이 내장되어 차량이 잠시라도 소유주 동의 없이 이동하거나 침입 시도 시 즉시 경고가 전송되고 위성 기반 추적이 가능합니다. 브라부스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전 세계 어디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옮겨다니는 궁전입니다. 24억 원이라는 가격은 분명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금액이지만 개인 전용 제트기나 슈퍼요트와 비교한다면 오히려 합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차를 좋아하는 사람을 넘어 자유와 사치를 동시에 즐기고 싶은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브라부스는 고객 맞춤 옵션도 제공하여 내부 인테리어를 개인의 취향에 맞게 완전히 새롭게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2026 브라부스 모터홈은 분명 세계 모터홈 시장의 판도를 바꾸게 될 모델입니다. 크기, 성능, 럭셔리함, 그리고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운 차량이죠. 오늘도 MD Autoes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놀라운 자동차와 모빌리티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브라부스 모터홈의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